네, 감사합니다. 어, 이게 소리가 약간 늦게 나와서 이상하네요. 어, 뭐 이렇게 긴 말씀 안 드리고 예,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, 너무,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의 서도철 황정민 선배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황정민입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저희가 이제 어, 개봉 후에 첫 무대 인사를 이제 여러분들과 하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이렇게 어, 얼굴들 뵈니까 너무 기분 좋고요. 어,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저희가 더 기분 좋고 행복하게 무대 인사를 하고 있, 있습니다. 아무튼 저희 영화 많이 어, 홍보해 주시고요. 네, 사랑해 주신 점 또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미스봉 역할을 맡은 장윤주입니다. 네, 그, 어, 저의 발차기 시원했죠. 네, 앞으로도 많이 찰 생각이고, 어, 여러분들 이렇게 또 영화 어, 좋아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셔서 어, 저도 그 첫 영화 <laughs> 데뷔였는데 어, 이럴 수도 있구나 싶은 그런 마음으로 요즘 살고 있습니다. 덕분에 너무나 어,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. 어, 좋은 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또 좋은 예, 그런 입소문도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태오를 연기한 유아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이렇게 좋아해 주실 만한 캐릭터는 아닌데 <laughs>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굉장히 <laughs> 감개무량하고요. 예, 여러분 오늘 보신 만큼 주변에 좋은 소문 많이 내주시고 예, <laughs> 공유 많이 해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왕형사 역할을 맡은 오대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, 저희 영화 되게 재밌게 잘 보셨죠? 네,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도와주시는 겁니다. 아, 영화는 잘 될 거라 믿고요. 저를 도와주세요. 저는 딸아이가 세 명이 있습니다. 아, 이 영화 잘 돼서 저도 잘 되고 싶습니다. 많이 도와주십시오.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매번 느끼는 거지만 어느 정도 기대는 했는데 이 정도 크게 반겨주실 줄이야. 아, 이게 마이크가 좀 이상하다. <laughs> 제가 말하는 거하고 나가는 게 약간 예, 차이가 있어서 약간 헷갈리네요. 여튼요, 그 저희가 어, 개봉한 지 불과 며칠이 안 됐는데 벌써 백만이 넘었다고 하네요. 네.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어, 금요일이잖아요. 그죠? 아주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날게요. 차렷, 경례.